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10장 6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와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봇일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아멘. 5월 가정의 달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까? 아마 대부분 얼마 전에 부모님을 뵙고 오셨거나 아니면 자녀들이 댁에 방문하셨을 것입니다. 또 5월이 되면 특별히 교회에서는 다음 세대에 대한 관심과 함께 우려가 수면에 떠오르기도 합니다. 말씀삶 공동체의 다음 세대는 어떻다고 여러분은 생각하고 계십니까? 멀리서 생각해 볼 필요도 없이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은 혹 자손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오늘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여러분들의 자녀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손들의 영혼을 살리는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죠. 최초의 인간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의 기록을 보면 최초의 사회에서 아담 이외의 자손인 아담의 자손인 가인과 아벨 이외에 다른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표현되어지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누구일까요? 사실 성경이 주목하고 있는 건 그들의 역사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의 존재에 대해서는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과 구별되어졌으며 또 성경에 기록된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사실은 그 힌트를 조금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노아의 세 아들 중 한 명이었던 함의 족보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노아 시대에 세상이 죄로 물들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실 정도로 타락하였습니다. 그들은 어찌되었든 아담의 자손이었고 하나님의 손으로 만드신 사람이었던 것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죄악의 길을 걸었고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세상을 구원하셨고 희망을 가지셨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시 함은 노아에게서 큰 실수를 저지르고 또 노아는 함의 자손에 대하여서 험한 말을 서스럼 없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족보가 그의 자녀들의 이야기입니다. 자손들의 족보를 통해서 보면 그들이 어느 순간에 어떻게 하나님을 떠났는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들을 통해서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은 구스라는 이름은 아프리카의 에디오피아의 히브리어이며 미스라임은 이집트, 즉 애굽, 그리고 붓은 리비아, 가나안은 지금의 팔레스타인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그들을 추측할 때 이스라엘의 계속적인 적대국이었고 앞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신을 섬기는 나라로 성장하게 됩니다. 구약에서도 계속 기록하고 있죠. 또한 오늘 본문에 나온 세상의 첫 용사라고 불려지는 니므롯은 11장에 나오는 바벨의 도시를 건설한 정복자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분명 하나님을 거부하고 멀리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조상은 누군가요? 당대 의인이었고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실 때 유일하게 하나님께 인정받아서 그의 자손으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세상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족속을 만들려고 했던 노아의 아들들이며 자손들이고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그들의 역사는 이제 하나님과 관계없이 흐를 것입니다. 이디오피아, 애굽, 리비아나 가나안의 역사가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사실은 그들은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사람의 역사를 이어져 오는 것 같고 하나님을 더 이상 만나볼 수 없을 것처럼 그들의 역사는 계속 흘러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 그리고 이스라엘과 그의 민족들을 통하여서 다시금 그들과 관계 맺으시고 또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통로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열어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시려는 것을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살펴볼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역사를 이어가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역사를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관심 가지시고 여전히 그들에게 손을 내미시는 역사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는 계속 이어져서 흐르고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를 품는 사랑의 십자가로 그들의 역사와 아주 밀접하게 관계를 맺고 사랑과 은혜로 이어져 오셨고 또 지금까지 그들을 구원을 시키시고 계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치 사람의 역사가 계속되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와 용맹 그리고 능력으로 꽃을 피우는 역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안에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와 깊은 개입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디서부터 왔고 그들은 누구로부터 지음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들의 조상의 대를 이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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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를 이어가면서 그들은 사실은 하나님께로 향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족보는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들이 흘러왔던 모든 사람의 역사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계시다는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류가 나아가고 있는 방향은 결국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구원하실 하나님의 종착적인 역사로 흘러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지금 우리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자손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 혹은 여러분들의 자손 어느 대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멀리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기도 그리고 신앙이 그들에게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살 수도 있고 그들의 역사 속에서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배척하며 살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역사를 자신들의 손으로 이어가고 있다고 고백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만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어져 가고 있는 역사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삶처럼 살고 하나님 없는 역사처럼 그들의 역사를 이어갈 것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에게 관심 갖고 있다는 손길을 계속 내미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사람의 족보들이 이어져 왔던 것처럼 결국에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하나님이 그 모든 역사의 한복판에서 손을 내밀고 계시다는 것, 그리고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 결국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 하나님이 관심 갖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하나하나 일일이 일일이 그 자녀들의 역사들을 그리고 인생을 만지고 계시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사람의 역사에서 하나님의 역사로 돌이켜 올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겠죠? 예수님을 잘 믿기를. 5월 가정의 달에 여러분의 가정의 족보에, 여러분의 자녀들의 인생에, 그리고 그 자녀들의 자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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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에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가, 그리고 계속해서 손 내밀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깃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사랑으로 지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 우리는 주님을 멀리하고 마치 주님 없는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역사이며 다시 주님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품으실 역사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특별히 우리들의 자녀들과 그리고 자손에게 자손의 역사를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께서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부르시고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흐르는 믿음의 족보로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의 족보를 끊고 하나님의 족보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라는 말씀을 붙잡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2022년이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 엔데믹 상황을 맞이하여 예배 및 신앙생활이 든든히 서게 하옵소서. 동네 샘의 성경의 묵상을 통해 말씀상 공동체가 말씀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아픔 속에 있는 이들을 위로하시고 속히 전쟁이 종결되게 하옵소서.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개인 기도를 이어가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고백합니다. 우리들의 역사가 사실은 내가 이어가는 것 같고 내가 만들어가는 것 같고 내 능력으로 하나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같지만 결국엔 하나님의 역사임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지으셨고 하나님이 손길을 내밀고 계시고 결국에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어가고 계심을 고백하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들의 자녀들, 우리들의 자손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의 역사 속에 하나님 깊이 만져주시고 사람의 역사가 아닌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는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그들이 주님을 멀리하고 주님 없는 삶을 살아가는 자손들이 나올지라도 그들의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깊이 개입하시고 이스라엘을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들에게 손 내미셨던 것처럼 우리들의 자손들에게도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는 손을 주님 내밀어 주시고 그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사용하셔서 그들이 결국에는 믿음의 자손들로 믿음의 대를 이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래서 믿음의 족보를 이어가는 우리 말씀삶 공동체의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이 가정의 달을 통하여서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며 우리의 가정 가운데 흐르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를 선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만나고 부모님을 만나고 우리들의 자녀들과 또 자손들을 만날 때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고 십자가와 그리고 하나님의 그 창조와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들의 각 가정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라는 말씀을 붙잡고 2022년을 살아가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의 삶으로 깊이 뿌리 내려서 하나님 그 말씀이 삶으로 이어지는 그런 실천적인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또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담대하게 살아갈 수